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손잡이가 없는데요? 손잡이가 없는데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렌즈로 안 담을 건데요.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예쁜데요?
하나, 둘, 셋, 출발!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와일드 트램을 타고 무시무시한 맹수 친구들이 있는 사파리월드 속으로 탐험을 떠나게 될 캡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가장 먼저 사파리월드 속으로 들어가 만나볼 맹수 친구들, 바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른쪽 바위 위에서 먼저 만나볼 수 있네요. 저희 한국 호랑이, 왼쪽에서도 저희 한국 호랑이 친구 다가주고 있고요. 저희 한국 호랑이 친구는 굉장히 추운 지역인 시베리아 백두대간 걸쳐 서식하기 때문에 털이 굉장히 길고요. 머리와 옆구리에 지방층이 두꺼워 덩치가 굉장히 크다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 호랑이 6종류 중에서 가장 큰 덩치 보유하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그래서 한때는 전 세계를 호령했던 친구들이지만 현재는 그 개체수가 줄어서 멸종 위기종 1급으로 지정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 앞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도 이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저희 한국 호랑이 친구들 줄무늬를 자세히 보시면요. 등 쪽부터 다리까지 쭉쭉 뻗은 줄무늬와 머리 쪽에 왕자 모양의 줄무늬 덕분에 사냥감에게 착시 효과를 일으켜 사냥감 눈에 잘 띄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아주 멋진 별명까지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저렇게 굉장히 멋진 그림자 사냥꾼 한국 호랑이 친구들 모두 만나봤고요. 저희 호랑이 친구들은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저희 호랑이 친구들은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나보기로 약속하면서 저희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호랑이 친구들의 영원한 라이벌 초원이의 왕 사자 친구들 만나러 사파리월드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실수로 바닥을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 안 치게 조심해야지. 안 그러면 이거 벌금이 아닌걸?
이걸 또 이렇게 얘기합니까? 호랑이가 좋아, 사자가 좋아? 나 호랑이 좋아해. 어, 나도 똑같네. 너는?
호랑이.
야, 어떤 애가 사자가 라이언이래.
예?
저희 앞으로 이동해서 사자 친구들 만나보기 전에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하이에나 친구들 먼저 만나보고 갈 겁니다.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 초원위의 청소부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썩은 시체도 모두 소화시킬 수 있는 탄탄한 위장과 코끼리 뼈까지 모조리 씹어 먹을 수 있는 강한 턱을 가지고 있어 붙여진 별명입니다. 영화 라이온킹에서 악역으로 등장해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 있을 수 있지만요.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 얼굴 자세히 보시면 웃상이 굉장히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저렇게 굉장히 귀여운 하이에나 친구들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저희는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서 영화 라이온킹의 주인공으로 등장했던 아프리카 사자 친구들 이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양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사자 친구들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낮에는 주로 낮잠을 많이 자는 친구들이에요. 하루 24시간 중 무려 18시간이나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깨어있는 6시간 동안만 사냥활동하는 친구들이고요. 초원 위에 천적이 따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맘 놓고 18시간이나 잠을 자도 문제가 전혀 되지 않는 친구들입니다. 또한 제 사자 친구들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무리 생활하는 친구들인데요. 적게는 15마리에서 많게는 20마리까지도 무리 생활하는 친구들입니다. 저희는 그 한 무리를 프라이드라고 부르고 있고요. 저 사파리월드 내부에 있는 모든 사자 친구들 한 프라이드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또한 저 사자 친구들 고양이과 동물이기 때문에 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는 저렇게 바위나 나무 밑에서 비를 피하며 휴식을 취하는 친구들이에요. 또한 저 사자 친구들 암컷과 수컷 구분하기가 굉장히 쉬운 친구들인데요. 저희 암컷 친구들은 목에 갈기가 없고요. 저희 수컷 친구들은 목에 멋있는 갈기가 나 있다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갈기가요, 사냥할 때 방해가 되고 사냥감에게 발견되기 쉽다는 이유로 사냥은 주로 암컷 사자들이 한다고 하네요. 저희 수컷 사자들은 주로 집을 지키거나 먹이를 몰아내는 몰이꾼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왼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사자들의 저 갈기에는 또 신기한 사실이 한 가지 숨겨져 있는데요. 저희 사람들은 나이가 많이 들수록 머리가 하얘지죠?
좀 작지?
그래서 사자 친구들은요, 나이가 많은 사자 친구들일수록 저 갈기가 더 까매진다는 신기한 특징까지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양쪽에서 만나보는 사자 친구들이 저희 사파리월드의 마지막 사자 친구니까요. 사자 친구들한테 인사하면서 저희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자 친구들아, 안녕.
살아있는 진짜.
자, 이렇게 사자 친구들, 하이에나 친구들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저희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아까 다시 만나보기로 약속했었던 호랑이 친구들 이어서 다시 만나보도록 할게요.
곰은 못 나오냐.
소리 왜 이래?
그, 아, 이번엔 다른 종이야.
그래? 아까 한국 호랑이였지?
어, 어.
호랑이는 영어로 뭐야?
타이거.
아,
나 바본가 봐. 근데 나 어렸을 때 타이거 스펠링 진짜 못 외웠어.
지금은 알지, 시야?
아이, 지금은 아니지. T I G R R R R R.
A, R, R, A, A?
내가 지금 좀 목이 쉬어가지고 좀.
저희 이번에 앞으로 이동해서 만나볼 호랑이 친구들 바로 벵갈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굉장히 더운 인도 벵갈 지역에 서식하는 친구들인데요. 그래서 털이 굉장히 짧고요. 한국 호랑이보다 상대적으로 덩치는 조금 작은 친구들이에요. 그렇다 보니 굉장히 날렵한 몸짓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벵갈 호랑이 친구들 한 번만 먹고 점프 뛰게 되면은 무려 4m의 점프력을 낼 수 있는 굉장히 날렵한 친구들입니다. 또한 전세계 호랑이들 중에서 무려 70% 정도가 저희 벵갈 호랑이 친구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영화 정글북 라이프 오브 파이의 주인공으로 등장했던 호랑이 친구들이 현재 여러분들이 만나고 계시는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에요. 저렇게 굉장히 날렵한 벵갈 호랑이 친구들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저희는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서 이번엔 유명한 호랑이 친구들 만나볼 건데요. 바로 다둥이 출산의 주인공 태호 건건부부 만나러 저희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여러분들 왼쪽에서도 제 벵갈 호랑이 친구 가깝게 다가와줬네요.
시윤이 신났어, 아까.
좋습니다. 앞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저희 태호 건건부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 태호 건건부부는요, 남다른 모성애로 다둥이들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친구들이고요. 현재는 옆 동네 타이거밸리의 아름다운 우리나라라는 호랑이 네 친구를 완전히 독립시키고 고향인 사파리월드로 돌아와 둘이 오순도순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른쪽 나무 판자 위에 누워있는 친구가 건곤이라는 여자친구고요. 건곤이 저기 앞쪽에서 지금 걸어다니는 친구가 태호라는 남자친구입니다. 저렇게 태호 건곤 부부까지 만나봤다면 저희는 태호 건곤 부부한테 인사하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태호야, 건곤아, 안녕. 태호, 건곤 부부 그리고 벵갈 호랑이 친구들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저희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제 사파리월드의 마지막 동물 친구들 만나볼 겁니다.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죠. 제 사파리월드의 하이라이트 곰 친구들 만나러 사파리월드 앞으로 쭉쭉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곰이래. 곰탱이. 나 여기 있는데 곰.
쟤도 고민.
쟤는 아까 보고 왔잖아. 판다. 판다가 더 순한가?
아무튼 그러지 않았어. 훨씬.
초식이 그게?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그렇게 귀엽게 곰이 되지? 신기하다.
저번에 앞으로 이동해서 만나볼 곰 친구들 바로 반달가슴곰 친구들입니다. 천연기념물 제329호로 지정된 친구들이고요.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만나볼 수 있네요. 생각보다 덩치도 조금 작은 친구들인데요. 1.2m에서 크게는 1.8m 정도까지만 자라는 친구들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만나고 계시는 반달가슴곰 친구들이 다 큰 성체인 친구들이에요. 현재는 우리나라 지리산 일대에 자연 방사까지 성공해서 현재 지리산 방문하시게 된다면 운 좋게 만나볼 수도 있는 친구들입니다. 저렇게 굉장히 작고 귀여운 반달가슴곰 친구들까지 만나봤고요.
반달곰이 아니고
저희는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서 덩치가 큰 친구들도 만나볼 건데요. 바로 곰돌이 푸의 모티브가 되었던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 만나러 저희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저희 불곰 친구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 움직여.
저희 곰 친구들 가까이서 만나보게 되면 덩치가 굉장히 큰데요. 처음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스마트폰만한 크기로 태어나는 친구들이에요. 하지만 사람보다 성장 속도가 무려 8배나 빠르기 때문에 7에서 8년이면 저렇게 큰 성체로 자라나게 되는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왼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저희 곰 친구들 저렇게 컸을 때 저 크기 무려 3m나 되는 친구들이고요. 몸무게는 300kg에서 최대 500kg까지 나가는 굉장히 무거운 거구의 친구들이에요.
너무 큰데?
그니까.
저희 곰 친구들 저렇게 덩치가 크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요. 굉장히 느릿느릿할 것 같지만요. 한번 맘먹고 달리게 되면 무려 시속 50km까지 낼 수 있는 굉장히 빠른 친구들입니다. 또한 저희 곰 친구들 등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요. 등에 볼록하고 튀어나온 게 있습니다. 저 볼록하고 튀어나온 게 뼈나 지방이 아니라요. 모두 근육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인데요. 저희 곰 친구들 등에 있는 저 근육을 기반으로 앞발로 한번 콱 내려치게 되면 무려 1.2톤의 위력까지 낼 수 있는 힘까지 굉장히 어마무시한 친구들입니다.
무서운데?
무서운데?
이어서 앞으로 이동해 여러분들이 양쪽에서 저희 곰 친구를 가까이 만나볼 수 있네요. 저희 곰 친구들 사람과 골반 골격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저렇게 누워있거나 엎드려 있는 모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나중에는 두 발로 서서 앞발도 자유자재로 이용하며 이족보행까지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그 모습 사람과 정말 비슷한 친구들인데요. 저희 곰 친구들 먹는 것도 사람과 정말 비슷합니다. 잡식성 동물이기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 고기 같은 음식 모두 모두 먹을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먹을 수 있어.
이어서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만나보는 곰친구가 제 사파리월드 마지막 곰친구니까요. 오른쪽에 있는 곰친구한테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저희 탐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곰친구야 안녕.
잘 가.
저희 지금까지 만나봤던 동물 친구들 거의 대부분이 멸종 위기종이었던 친구들이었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있다면 저희 동물 친구들 앞으로도 정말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요나라. 사요나라.
저희 너무나 아쉽지만 사파리월드 탐험은 여기까지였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에버랜드 탐험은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축제의 땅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 가득가득 담아가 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나 너무나 즐거웠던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
저희 차량 현재 하차장에 진입하고 있고요. 저희 차량 하차장에 진입하게 되면 하차장에 있는 근무자의 안내가 있기 전까지 자리에 꼭 착석 계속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놓고 내리시는 물건 없는지 마지막까지 꼭 잘 확인해 주시고요. 소지품 정말 많이 놓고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놓고 내리시는 소지품 없는지 꼭 잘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차량 내려오실 때 단차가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내려오실 때 단차 조심해서 천천히 조심히 내려와 주시고요. 나가시는 곳은 내리셔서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있는 선물가게 안쪽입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my baby.
뭐야?
잘 살아.